우리가 전문가로서 현실적으로 좀 짚어드릴 게 많은데 지난 방송에서는 답을 못 드렸는데요. 지난 방송에서는 어떤 질문들을 많이 하셨냐면 내 아이의 연령을 얘기하시면서 연령별로 사고력 수학 교재 추천해달라고 하셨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추천을 한번 해드릴게요.
네, 네. 왜냐하면 지난주에 제가 방송을 보면서 아, 저 질문이 너무 많았어요. 우리 애가 6세인데 뭘 할까요?
네.
우리 애가 초3인데 뭐 할까요?
예. 3학년인데 처음으로 사고력 수학 할 건데, 네.
초3, 예. 네, 뭐 이런 식의 질문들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뽑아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보통은 뭐 5세부터 이제 교재를 만약에 접하는 아이들이 있다면 저는 맨 처음으로 접하는 것은 아무래도 창의력 노크를 가장 먼저 접하는 것 같아요. 제가 아이들을 한번 수업을 하면서 느끼는 것도 창의력 수학 노크는 아무래도 캐릭터들이 있고 해서 좀 접근 방식이 좀 쉬운 것 같고요. 그래서 5세, 6세나 뭐 글씨를 아직 알든 모르든을 떠나서 어머님들과 함께 조금 더 쉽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고요.
5세는 네.
5세, 6세는 아무래도 창의력 노크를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7세 같은 경우에는 지금 7세가 가장 제가 보기에는 사고력 교재가 제일 많다라고 생각해요.
네. 네.
그리고 7세부터는 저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교재를 직접 선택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해서 뭐 창의력 노크 C 단계도 저는 괜찮은 것 같고요. B 단계도 괜찮은 것 같고, 아니면 사고력 노크라든지 뭐 1031이라든지 뭐 상위권이라든지 팩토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네, 선택의 폭이 7세부터는 이제 많기 때문에 오히려 더 고르시기가 아무래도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선택의 폭이 훨씬 더. 어려우시겠죠. 네.
그래서 7세부터는 저는 아이들에게 약간 문제집을 고를 수 있는 권한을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네.
5세 친구들은 창의력 노크.
네.
6세 친구라면 창의력 노크랑 킨더팩토 정도 괜찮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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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7세는 시중에 나와 있는 사고력 수학 교재 다 괜찮습니다.
네네. 제가 봤을 땐 진짜 다 괜찮아요.
<laughs> 다 괜찮아요. 네.
너무 많기 때문에 7세는 정말 많아서 제가 뭐 어느 뭐가 좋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기 그렇고 아이들마다도 워낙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7세 처음 뭐 하시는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쉽게 접근하셔도 되고 6세, 5세 걸로 접근하셔도 되고요.
네네네. 네.
그리고 7세 초반하고 7세 지금 11월하고도 조금 다를 수 있어서 킨더팩도 끝난 7세는 뭐 사고력 노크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팩토가 좋았으면 키즈 팩토 진행하셔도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키즈까지는 연결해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네.
음.
그러면 초등학교 1, 2학년은 사고력 노크?
네. 1, 2학년은 네, 사고력 노크라든지 아니면 약간 문제 형식으로 푸시는 걸 좋아하는 뭐 그런 스타일이면 1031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하고요. 사고력 노크나 팩토나 뭐 그 중에서 뭐 네.
네. 그러면은요, 초 3, 4학년 같은 경우에는 또 고민이 되는 게 애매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이제 사고력 수학을 하기에는 늦었나?
그렇죠. 음.
근데 안 하기에는 또 걱정되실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우선은 당연히 팡세를 권하겠죠, 저희는?
네네네. 저는 그러니까 제가 가장 반가웠던, 팡세가 반가웠던 이유 중에 하나는 2학년, 3학년들이 막상 사고력 수학이 좋다는 걸 알고 시작하고 싶은데 시작할 교재가 마땅치 않았던 거예요.
네.
왜냐하면 보통 6세부터 교재가 나오기 시작해서 6세 때 한 번 나오고 7세 때 한 번 나오고 초1, 초2 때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그럼 초2 정도 나왔을 때는 이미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접해본 유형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초2가 됐을 때 처음 접하는 유형, 뭐 예를 들어 플라토 4호에 있는 그런 처음 접하는 유형들을 봤을 때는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고 어머님들도 설명해 주기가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너무 어려워요. 네, 네.
그래서 초2, 초3 아이들은 그러면 7, 8세부터 시작하기에는 또 아이들이 표지에 써 있는 그 적정 연령에 되게 민감하더라고요.
네. 민감할 수 있죠.
그래서 그런 게 또 싫고 해서 2학년, 3학년들이 처음 시작할 때 너무 저도 고민이 많이 되는 내용이거든요.
그쵸.
네.
그러면 이제 2, 3, 4학년 친구들은요, 이제 연산, 도형, 독해로 조금 다지기를 하시고 팡세가 금방 나오니까 팡세 하시고요.
네. 팡세로 하셔도 되고.
이제 쉽고 재밌게 스스로 하는 컨셉으로 하고 싶으시면 팡세를 하시는 거고요.
네.
조금 더 어렵게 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최상위 사고력을 하시면 되는 거세요.
네. 좀 이제 어느 정도 교과는 탄탄하게 좀 다져져 있는 2학년, 3학년이다. 교과를 하고 있는데 뭔가 사고력의 폭을 좀 넓혀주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최상위 사고력으로 이제 학년별로 교재 권수가 적다 보니까 좀 여러 유형을 한꺼번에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6세 친구 저희는 창의력 노크랑 킨더팩도 추천했는데 이제 우리 친구는 플라토랑 팩토슐레 하고 있대요.
네. 네.
탑사고력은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로 했으면은 조금 탑사고력 정도도 해볼 필요가 있으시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노크랑 만약에 비교하게 되면 사고력 노크랑 탑사고력을 비교하셔야 돼요.
네.
창의력 노크랑은 비교하지 마시고, 그러면 저희 강사들이 봤을 때는 사고력 노크랑 탑사고력은 난이도가 비슷하다고 보여지거든요.
창의력 노크 아니고, 네. 네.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아이들 체감 난이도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건 아무래도 디자인적인 요소가 약간 있을 수 있고요.
네네네. 캐릭터? 디자인.
근데 제가 그냥 봤을 때는 사고력 노크하고 탑사고력하고 비슷한 수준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아이가 어떤 영역에 강하고 어떤 영역에 약한지에 따라서 아무래도 조금 다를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초일 친구 노크 패스하고 팡세 기다릴까요? 하시는데 그래도 수학 독해랑 플라토 정도는 하고 있다가 팡세 만나는 게 좋겠어요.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팡세는 노크보다 쉬운 단계입니다. 쉬운 교재입니다.
많이 쉬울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쉬울 것 같아요.
네.
즉 6세 탑사고로 K 어렵지 않게 했대요. 그러면 다음엔 노크도 사고력 노크도 괜찮고.
네, 네. 사고력 노크 7세부터 나오니까 괜찮은 것 같고요.
네네. 네.
최상위 사고력은 어렵다기보단 지난주 한원조 대표님 수업 방송 보셨으면 다양한 문제들이 있어서 아무래도 주제별로 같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처음 이제 만약에 좀 어느 정도 교과 심화가 된 경우에 다양한 문제를 접하고 싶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최상위 사고력을 권해드립니다.
네.
네.
그러면 교재를 보여드리면서 비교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우선은 이제 교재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프로세스를 좀 보여드리면 그래도 눈에 띄게 보여드릴 수 있는 방법은 이 세 가지거든요.
네. 네.
요렇게 세 가지예요.
네.
자, 기존의 사고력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생각하는 방법을 알려줬잖아요.
네. 제가 가장 많이 썼던 교재이기도 해서 대부분의 교재는 위에 강의가 있고 밑에 생각하는 방법이 있고 문제가 있고 그럼 위에 것을 힌트 삼아 밑에 문제를 따라 푸는 형식의 사고력 교재가 거의 지금 대다수의 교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쵸, 그쵸. 네네네. 그래서 그렇죠. 생각하는 방법을 알려주면서 문제를 풀게 하고 더 어려운 문제를 풀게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노크 같은 경우에도
네, 약간 비슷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약간 캐릭터들이 있어서 훨씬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스토리 나오고 관련돼 있는 문제 나오면서 포인트 짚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좀 단계별로 접근하는 걸 알려주고 문제를 풀게 하거든요.
네.
그러면 최상위 사고력은 어떻게 다르냐면 그런 거 그렇게 말고 최대한 다양한 문제를 그냥 접하게끔 다양한 문제가 툭 나와 있다.
네. 그냥 던져주는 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 창의력 노크랑 사고력 노크 둘 다 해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창의력을 먼저 하시고 교재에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 사고력 노크를 추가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쭉 가시면은 안정적으로 갈 수 있어요.
네.
네.
그럼 교재 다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구분을 해봐 드렸고요.